엉덩이? 오, 조졌다. 안녕은 영원한. 나 총 없다. 나 죽을 듯?
예? 잠깐만, 걸로 가봐.
나 총 없음.
어디에? 창고?
아니요, 제 1층. 응. 나 죽는다. 두 명 다. <laughs> 나 도망가. 천천히 천천히. 대치만 해봐. 나 총 좀. 천천히 해, 천천히 형님. 나 총 없어.
일로 오실래요? 총 줄 수 있어. 못 주나?
나 따라옴, 나 따라옴. 아, 총 이렇게 없다고?
저 총. 예, 집안이에요. 제가 바꿔놨어.
확인.
2층?
오케이. 나 총 먹음. 죽여버리자 진짜. 그냥 약자를 괴롭혀.
2층?
확인.
예!
들어봐, 들어봐. 들어봐, 들어봐.
새끼 먼저 죽여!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미끼, 미끼. Bait, bait.
제가 못 봐. 제가 못 박아. 제가 못 박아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폭 조심, 폭 조심. 아, 다행이다. 나이스. 이걸 이기네. 혼신의 도망가기 봤어요? <laughs> 어떻게 산 거야 진짜? 반대쪽 가서 파밍할까요? 너무 거진데?
예? 반대쪽 안 내렸어요. 저희 두 팀만 내려갔고.
오케이. 어, 뭐야? 무서운 친구인데? 우리 쏘는데? 파밍하고 싸웁시다. 다리 밑으로 넘어온다. 아, 버렸고.
깜짝아.
오? 바사예요?
맞아요.
어디까지 가셨어요?
아, 그 구경 좀. 홀리 쉣, 원 안 좋다. 빨리 가야겠다. Come on, come on.
저 걸로 가요?
괜찮아요.
어디?
따개비.
오케이. 아,
어디노?
저기 1번 핑 거기. 따개비.
아, 확인. 안 돼! 기억자도 있어.
왜 껐어?
오, 원 좋은데?
사운드 들렸어요.
확인했어.
도망쳐! 아니다. 아, 나이스.
아우, 아우, 아우!
바위 붙었나. 오, 너 못 들어와. 여기 있나봐요. 창고 뒤쪽에.
폭망 납설아, 제발.
혹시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사운드 들려가지고.
<laughs>
와, 뭐야, 뭐야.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요?
맛있다. 어? 잠시만. 근데 저기까지 갔어야 되는데 너무 파밍했다. 여기 좀
집 하나 저기 들어갔다.
그런 것 같다. 살짝. 헐레리? 얘가 돌 같나? 돌 같은데요, 느낌이?
뭐야? 리시크가 있네? 어, 링크인데 안 죽네? 하하. 두 명 남았다.
엉덩이? 어. 오, 조졌다.
누웠다. 예! 감사합니다.
엉덩이. <laughs> 아닙니다.
개 잘하네. 아, 잘 봤어요.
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나이스.